얀사 캐릭터 소개랑 스킬 쇼케이스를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읽기 전에 먼저 대인여담 영상을 보고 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얀사는 이거 스킬 디자인을 되게 잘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킬 컨셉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물론 스킬에 대해서는 공식 방송에서 이미 한번 나오긴 했지만 방금 또 보고 오니까 감탄만 나오더라고요. 진짜 속으로 좀 감탄했습니다. 캐릭터 소개, 불굴의 용암 얀사. 근데 이거 사실은 뭐 몇 주 전에 이미 다 공개가 됐죠. 그리고 공식 방송에서도 얀사에 대해서 다 나왔고, 그리고 무엇보다 얀사는 메인 스토리에서 또 엄청나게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다 알고 있죠. 그냥 사실 그냥 이거 뭐 딱히 읽을 필요도 없는데 그냥 좀 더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읽는 겁니다. 디자인도 뭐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냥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laughs> 이미 예전에 다 얘기해가지고 디자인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얘는 게다가 근본이죠. 티바트 발자취 PB에 다 나왔기 때문에, 발자취인가 아무튼 티바트 편 영상에 다 나왔기 때문에 그냥 익숙하죠. 일단 캐릭터 정보, 신의 눈은 번개고요. 무기는 장병기, 창이고, 운명의 자리는 카르노 타우루스 자리. 이거는 예전에 검색해봤는데 실제로 이런 공룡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어 성우님은 이재현 성우님께서 맡아주셨고요. 뭐 캐릭터 명함 뭐 일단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명함 보니까 그 얀사 스킬 쓰면은 옆에 이렇게 뜨는 그 마크네요. 이거 보니까 맞나? 좀 어쨌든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정말 원한다면 꿈속에서도 훈련을 계속할 수 있어. 노력만 하면 충분히 가능해. 얀사 이거 루시드 드림 좀 하나봐요. 되게. 특제 요리는 초일류 코치의 손을 거친 뭐 어쩌고저쩌고 적혀있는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암튼 초일류 건강식이라네요. 힘에 대해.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아령이잖아요. 이거 바벨이잖아요. 이거는 그냥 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그 특별 방송에서도 볼 때도 되게 그냥 뭔가 그냥 좀 약간 종이 같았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또 종이 같네요. 아무리 봐도 뭔가 그 무게가 안 느껴져요. 이거 모션에서 그냥. 왜냐면 너무 그냥 쉽게 들어버리니까. 원래 이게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쉬워 보이면은 그 사람이 그냥 잘하는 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냥 뭔가 이거 좀 암튼 굉장한 것 같습니다. 내가 힘을 타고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내가 물려받은 건 영원히 자라지 않는 키뿐이야. 아니 근데 신의 눈 갖고 계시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힘을 타고 나신 거죠. 이거 내 힘은 전부 알맞은 운동을 통해 길러진 거지. 나랑 똑같은 노력을 쏟으면 너도 나만큼의 힘을 가질 수 있어. 물론 가로 열고 이제 신의 눈만 가지고 있다면 가로 닫고. 아니 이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진짜 전형적인 신의 눈 가진 사람의 좀 자만? 기만? 사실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그 얀사 캐릭터 소개 그냥 처음에 떴을 때 얘기했을 때도 아마 똑같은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그냥 이거 얀사 보면은 좀 되게 성격이 나는 이거 쉽게 되는데 넌 왜 안 돼? 너도 노력만 하면 될 수 있어. 일단 이런 성격이라서 그냥 전형적인 좀 약간 신의 눈 없는 사람의 입장을 잘 고려하지 못하는 그런 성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뭐 제 말을 이렇게 딱 듣고 기분이 나쁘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이거는 좀 소신적인 발언이에요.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한 겁니다. 아무튼 넘어갈게요. 그냥 나타 사람들은 비옥한 터전 부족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가장 먼저 그들의 운동 문화에 대해 떠올리는데, 대부분 키가 크고 건강한 체형을 가졌거나 근육질 몸매를 한 운동인의 이미지를 떠올릴 것이다. 아, 비옥한 터전을 이끄는 당대 최고의 스타는 키가 굉장히 작고 마른 나뭇가지 같았다. 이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신의 눈 때문입니다. 진짜 신의 눈이 만약에 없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인간이에요. 그냥 어린아이입니다. 이거. 그냥 이 모든 게 제가 생각할 땐 신의 눈이에요. 뭐 얀사 그 신의 눈 스토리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거를 읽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 힘의 원천이 신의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에서 무패의 기록을 세우게 된다. 초일류 코치. 뭐 아무튼 그냥 대단하다네요. 예, 그냥. 그 중에는 얀사가 특별한 혈통을 타고났다는 소문도 있었는데, 이 타고난 혈통의 사람들은 키가 자라지 않는 대신 평범한 사람을 훨씬 웃도는 힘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 그냥 신의 눈 외에도 좀 타고난 혈통적인 느낌도 있나 봐요. 근데 신의 눈도 저는 진짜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쨌든 이 티바트 세계관에서는 신의 눈을 가진 그 순간부터 그냥 어떤 조직이면은 그냥 간부까지도 그냥 수직 상승 승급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게 이제 신의 눈이기 때문에, 진짜 이 힘의 원천이 뭐 신의 눈이 아니라곤 해도 신의 눈의 영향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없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의 결과물이라고 했잖아. 왜 안 믿어주는 거야? 믿어, 믿어. 믿어줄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지금 이거 읽으면서 점점 뭔가 얀사를 좀 약간 나쁘게 말한다거나 좀 약간 비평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 얀사가 힘이 센 게 그냥 신의 눈의 영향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좀 말하다 보니까 얀사 자체를 깎아내리는 느낌으로 좀 약간 얘기가 되고 있네요. 그 부분은 일단 오해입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 지금 음성이랑 비화가 있는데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얀사 이거 진짜 그냥 근본이라는 것만 생각해도 그냥, 아, 얘는 그냥 호감입니다. 아무튼 캐릭터 스킬 쇼케이스 읽어볼게요. 다음 얀사 스킬 쇼케이스. 피해 증가 플러스 치유 off-field 서포터. 얀사는 on-field 캐릭터에게 다양한 버프를 제공하는 번개원소 서포터다. 이거 보니까 공격력도 지원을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치유도 해주고, 뭐 열소 게이지도 올려주고 뭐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아무튼 다재다능한 것 같습니다. 얀사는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바몬 가오 상태에 진입한다. 이때 이동 능력이 크게 상승하고 자신에게 버프 효과를 부여할 수 있다. 얀사의 원소 폭발은 파티 내 자신 필드 위 캐릭터에게 공격력 보너스를 제공한다. 이동한 거리에 따라서 얀사의 바몬이 회복되기 때문에, 그쵸, 이게 보니까 바몬이 일정 이상이면은 더 강한 보너스를 주고, 일정 이하면은 그냥 보너스를 주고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동한 거리가 이제 많아지면은 바몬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이제 더 많은 공격력 보너스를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캐릭터 HP도 회복시켜 줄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얘는 일단은 양파 그거 먹네요. 이거는 신규 재료인 것 같고요. 아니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아를레키노 거 먹네. 바레사가 나타 용 거를 먹으니까 얘는 좀 약간 겹치면은 또 곤란해지니까 이거를 먹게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반 공격 바벨 강타. 일반 공격 근데 뭐 쓸 일이 있을까요 이거? 근데 그냥 이거는 뭐 이런 모션이 있다 뭐 이 정도에서 그냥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원소 전투 스킬 정광석화. 빠르게 달릴 수 있죠. 이거는 바레사처럼 빠르게 달려가지고 절벽 끝에서 뛰면은 또 도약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물 위랑 용암 위도 달릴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쉬 버튼 또 누르면은 한 번 더 돌진을 한대요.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보급형 바레사 느낌의 달리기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원소 전투 스킬 정광석화. 이제 전투로 사용하면은 그냥 뭐 이런 모션이 나오는데, 그 무슨 운동 기구 어쩌고저쩌고를 소환을 한다 그랬는데 그건 어디 있지? 아, 원소 폭발이구나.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은 이제 운동량 측정기를 소환해가지고 이거는 바로 그냥 공격력 버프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소 폭발을 딱 쓴 다음에 이거 운동량 측정기를 소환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원소 전투 스킬을 딱 써가지고 이 게이지를 딱 높여서 뭐 그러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잘 몰라서 그런데 공략을 해주시는 분들 거를 참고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그 방부도 이해하는 그 영상 올리시는 분 채널을 좀 자주 찾아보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그분이 원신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곤란하게 됐습니다. <laughs> 진짜. 아니, 원래 그걸 좀 찾아 이렇게 봐서 이제 얀사랑 바레사랑 좀 공략을 좀 보려고 했는데, 그분이 젠존제랑 그 명조 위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곤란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근데 그분 외에도 되게 다양한 분들이 많으니까, 이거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또 다른 분들을 찾아보는 거 굉장히 좋은 생각 같습니다. 저도 물론 찾아볼 거고요. 일단 아무튼 이거 게이지가 높으면은 이제 공격력 보너스를 더 많이 주고, 게이지가 낮으면은 더 낮게 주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고유 특성, 근력 운동, 지속시간 동안 얀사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바몬을 또 회복하고, 얀사가 다음에 운동량 측정기로 바몬 회복 시 추가 바몬 회복량이 4포인트까지 증가한다. 그리고 운동량 테스트. 이거가 이제 그거구나. HP 회복이구나. 아무튼 넘어가서 이거는 그 교체하는 그거 같고요. 그 다음에 열량의 균형은 이거는 그 대인여담 보니까 그냥 진짜 별거 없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없는 겁니다. 예. 뭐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거 같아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래서 아무튼 뭐 이거 스킬 디자인 근데 진짜 잘한 것 같지 않아요? 되게 운동량 측정기 뭐 이렇게 막 이동 거리에 따라서 이렇게 바몬이 회복되고 막 이런 거 보면은 컨셉 되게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좀 더 그 화려하게 만들어가지고 5성이었으면 어땠을까? 차라리 바레사를 4성으로 넘겨버리고 이 근본 캐릭터가 그냥 아쉽네요 진짜. 아무튼 이제 3일 뒤면은 얀사가 나오는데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